거래처 관리 메뉴 사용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더보기에서 거래처 관리를 선택합니다. 거래처 관리 메뉴는 자주 거래하는 업체의 기본 정보 및 계좌 정보, 해당 업체의 관련 서류를 등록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등록된 거래처 정보는 세금계산서 발행이나 비용 등록 시 자동 불러오기 기능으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거래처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거래처 관리 화면 하단의 거래처 등록 버튼을 선택합니다. 거래처는 사업 또는 개인으로 구분하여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사업 또는 개인에 따라 필수 정보를 입력한 후 필요시 추가 정보, 계좌 정보 및 관련 서류를 등록합니다. 하단의 등록 버튼을 눌러 거래처 등록을 완료합니다. 거래처 관리 목록에서 거래처를 선택합니다. 거래처 상세 정보를 확인하고 거래 계좌 변경 또는 관련 문서를 확인 및 추가 등록할 수 있습니다. 하단의 수정하기 또는 삭제 버튼을 눌러 거래처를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이상 거래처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